네, 있어요?
누구요? 누가 쐈어?
뭐야?
헐.
어, 나 아닌데.
저쪽 캄 따개비 쪽에 소리 난 것 같은데.
어! 아, 어, 나 죽.
안에 있어?
어, 쟤 도망간다. 어, 글로.
새끼가. 아, 진짜.
얘가 여기 왜 있...
왜 나가시오?
일단 조금씩 중앙으로 들어가라. 오야, 자리 너무 좋은데?
아, 돌 잡았어요. 저기 다 잡아야 되는데, 맞아?
아, 뛴다. 왼쪽으로 나왔어요. 바위 왼쪽으로. 저희 왼쪽. 아, 저 오른쪽 오른쪽 집 오른쪽.
어, 여기 있다.
있다. 세, 세대.
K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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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ill.
아, 뭐야. 어, 나이스. 확킬이죠.
바로 길이에요?
응. 제 마지막에.
아, 저 못 가야겠다. 구상.
이거 집, 이
팀장님 조심.
응.
어? 백구십오 방향 하나 돈다. 백구십 방향 하나 돌았어.
못 봤어, 아직.
언덕 뒤에 있어요. 언덕 뒤에. 내 앞에 언덕에.
내가 여기서,
쟤가 절로 돌았나?
오, 야, 여기 엎드렸다. <gasps> 여기 엎드렸다.
엎드려 있다고요?
어, 여기 엎드렸다. 기어간다. 나이스.
잡았어?
여기 둘.
음, 한 명 남았어. 아니다, 둘이다.
둘, 둘, 둘. 하나 더. 하나 더 피 없어요, 얘.
야, 나이스.
나이스.
되게,
엎드려서 치킨 먹네.
옆에도 내렸나? 목나이 쪽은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?
일단 저, 저 내린데 저기 두 명이었어요.
어. 어, 나왔다. 집 앞, 집 밖에 하나 나왔고.
어, 팀장 일로 오셨어요?
보고 있다. 하나, 뒤에 쫓고 있다.
저 지금 수류탄이 하나 있어요.
어우,
어디죠?
알았어.
잡으셨나요?
집 쪽에
우지다, 씨.
한 명 더 있어요.
그리고 지들끼리.
어,
시연아, 우리 집 뒤 조심해야겠다.
어이구.
어디야? 아, 뒤에도 있다.
아, 탄이 없네.
제 바로 앞에. 물 중앙에.
얘 엎드렸는데. 기절.
어, 나이스. 어, 언, 일단 쟤부터 잡으러 갈게요, 그냥.
아, 생겼다. 이번에 있다.
어, 잠깐 대기요. 집 안에. 봤어요, 저.
잡았어.
확킬이죠.
응.
아, 자기장원.